네, 안녕하세요. 포레이커입니다. 이제 요새 산불 방지 기간이라 이제 산행할 때가 만만치가 않죠. 산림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산행이 가능한 곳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찾아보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지금 계획을 해파랑길이나 영덕 블루로드 이런 쪽으로 바닷가 쪽 길을 지금 걸어볼까 좀 생각 중입니다. 오늘 제가 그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바로 이 배낭 때문입니다. 저는 그동안 이제 그라나이트 기어의 크라운 2 60리터 배낭을 메고 있었습니다. 그 크라운 2 60리터 배낭을 제가 작년 2월, 3월 달쯤에 새로 구매를 했었는데요. 그 크라운 2 배낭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저도 이제 경량 배낭을 이제 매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때였는데, 유명한 경량 배낭들 전부 다 이제 미국 것도 있고 일본 브랜드도 있고 국내 브랜드도 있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배낭들이 중량 가볍고 최첨단 원단을 사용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가벼운 대신에 이제 포기할 게 있죠. 중량 15kg, 20kg 이상은 매기가 좀 어렵다. 장거리 산행을 하게 되면 피곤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저도 쭉 검토를 해보다가 정말 가벼운 배낭 중에서 15kg 이상도 중량을 멜 수 있고 장거리 산행하는데도 큰 지장이 없는 대신 배낭이 가벼운, 그래서 이제 찾다 보니까 그라나이트 기어의 크라운2 배낭이 0.9kg, 그러니까 900g 정도, 930g인가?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힙벨트의 등판 시스템, 토르소 갖춰져 있고, 중량이 0.9kg가 조금 넘으면서도 유행하고 있는 엑스팩이나 다이니마 원사로 만든 원단이 아닌데도 배낭이 가볍고, 기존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나일론 원단, 나일론 가볍고 질긴 나일론 원단인데, 그 나일론 원단이 로빅이라는 원단입니다. 로빅이라는 원단은 제가 알기로는 효성에서 개발한 원단으로 알고 있는데, 그 원단을 그라나이트 기어가 자기네 거에 맞는 전용 커스텀 원단을 사용한다, 그렇게 설명이 돼 있었어요. 중량도 멜 수 있고 등판도 좋고 가벼워서 그렇게 해서 선택을 했는데, 제가 이제 크라운2 배낭을 매면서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만족한 배낭입니다. 크라운2 배낭은 제가 리뷰를 따로 한번 하기로 하고, 사실은 그라나이트 기어는 크라운2 배낭보다 더 유명한 배낭이 있죠. 바로 블레이저 60입니다. 블레이저 60은 배낭 개발된 지는 한 10여 년 정도 됐는데 그동안 계속 변형되고 커스텀 되어 오다가 작년에 미국의 백패커 잡지의 에디터 초이스라는 거를, 그러니까 에디터 백패커 잡지 이제 편집장들이나 편집인들이 올해의 배낭이라고 추천을 했던 배낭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낭을 블레이저 60을 메고 싶었는데 1.13kg와 0.9kg 그 차이점에서 저도 경량 배낭을 매야겠다, 앞으로 경량 배낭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크라운2를 선택을 했지만 사실은 블레이저 60도 배낭을 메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멜 기회가 별로 없고, 그리고 국내에서 이 블레이저 60에 대해서 코멘트를 특별히 다루신 분들이 없어서 제가 잠깐 이 블레이저 60을 빌려왔습니다. 경량 백패킹으로 가고 싶은데 그래도 좀 무거운 짐을 좀 더 메고 산행을 해야 될 필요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제 크라운2나 이 블레이저 60이 나름대로는 굉장히 적합한 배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이 배낭이 미국에서 백패커 잡지에서 에디터 초이스를 받았을까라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낭은 원단은 두 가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나일론 로빅 원단이고, 이게 100데니아로 알고 있습니다. 로빅 원단이고, 이것도 로빅 종류 원단인데 요건 200데니아, 요거는 UHMWPE, 그러니까 경량 원단이죠. 다이니마 원단하고 같은 고분자 화합물 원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그라나이트 기어도 초경량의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 이 원단이 경량뿐만 아니라 굉장히 질긴 걸로 유명한 원단이기 때문에 그동안 전통적인 이제 배낭들이 이 아랫부분을 굉장히 두꺼운 원단에 PU 코팅한 그 원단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 그라나이트기어 블레이저 60은 이 아랫부분에 이게 로빅 200데니아라고 그 원단을 이 아랫부분에 사용을 함으로써 그동안 이제 무겁고 두툼한 원단에서 벗어나니까 중량을 이제 줄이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첫 번째 이제 로빅 원단, 요거는 크라운2나 그라나이트 기어의 다른 원단하고도 다 같이 사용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원단이 한국 제품 Made in Korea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라나이트 기어가 전용으로 이제 원단을 발주를 해서 사용하는 모양인데, 그리고 겉에는 보통 이 부분을 이제 메쉬를 사용을 하는데, 이 회사는 다른 제품 크라운2도 메쉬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메쉬가 아니고요, woven 스판입니다. woven 스판도 제가 보기에는 스판이 한 12% 이상 섞여 있고 굉장히 질긴 나일론 woven 스판입니다. 내용물이 잘 안 보이고 내용물을 좀 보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고, 이 앞판에 내용물을 넣을 수가 있고, 버클을 3개를 통해서 고정을 하고요. 앞판 우측, 좌측이라 그래야 되나? 좌측에서 내용물을 꺼낼 수 있게끔 앞판 좌측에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이쪽에 지퍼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라나이트기어 배낭의 특징이죠. 이 나일론 webbing이 이 미리수가 10mm 보통 그 webbing을 거의 다 사용을 합니다. webbing 버클도 똑같이 10mm에 맞는 버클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헤드가 별도로 있고, 헤드와 함께 이제 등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등판은 이제 그라나이트 기어는 그 그라나이트 기어가 이제 주력으로 밀고 있는 게 이 힙 벨트입니다. 이게 repeat hip belt라고, 이 힙 벨트는 이 안에 이제 벨크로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그 힙 벨트를 꺼내서 힙 벨트의 사이즈를 자기 그 체형에 맞게끔 사이즈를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허리 사이즈에 맞게끔, 허리 사이즈에 맞게끔 조정이 되니까 그 하중 분산에 굉장히 유리하죠. 이 허리 사이즈에 별도로 이제 어떤 회사들은 허리 사이즈를 별도로 따로따로 주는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남성용, 여성용 구분을 지면서 이제 허리 사이즈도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얘는 이제 가변적인 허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허리 그 벨트이기 때문에 체중 분산에 굉장히 좋다고 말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이제 이 배낭의 이제 폼하고 어깨 폼하고 어깨 폼 패드하고, 그다음에 이제 등판에는 요거는 이제 성형 몰드로 그 패드가 들어 있는데, 성형 몰드 폼이 들어 있는데, 요 오목하고 볼록한 부분 사이, 이 오목한 안쪽 사이는 여기가 이제 그 몰드로 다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땀이, 요거는 이제 스판 메쉬인데요. 스판 메쉬를 이제 성형 몰드로 이제 전부 압착을 했겠죠. 압착을 하고 이 부분은 공기가 다 순환되는 통로입니다. 가지구도로 공기가 순환되는 통로고, 이 등판 시스템이 토르소가 각기 사이즈별로 조정할 수 있는, 이게 이제 보통 다른 회사들은 알루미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회사는 이제 중량과 그 다음에 하중 배분을 많이 생각을 했는지, 이거는 이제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합니다. 폴리카보네이트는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오클리 선글라스가 예전에 렉산 폴리카보네이트로 사용했다고 하면서 방탄이라는 말을 썼거든요. 이게 방탄유리, 방탄 헬멧, 그다음에 이제 방탄에 관계되는 그런 종류들. 이게 굉장히 렉산 폴리카보네이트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날진 수통도 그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밀도가 굉장히 촘촘한 데다가 엄청나게 가볍고 튼튼한 걸로 이제 알려져 있는 이제 재질이라, 그래서 이 등판을 통해서 사이즈를 인치별로 자기 체형에 맞게끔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배낭은 힙 벨트의 포켓이 굉장히 큽니다.
제 핸드폰이 노트 10 플러스인데요. 핸드폰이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로 이런 특이한 게 가슴 벨트에 휘슬이 달려 있어요. 미국은 산에 다니다 곰 만나잖아요. <laughs> 곰 도망가라고. 곰이 도망갈지는 모르겠는데 가슴 벨트에 휘슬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배낭 헤드, 헤드. 그러고 나서는 이 배낭 전체적인, 이 이상은 포켓은 없고요. 대신 이제 경량 배낭들 특징이 양 옆에 사이드 포켓이 굉장히 크죠. 날진수통 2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큽니다. 그리고 배낭 헤드를 열면 버클을 이중으로 당겨 가지고 짐을 보관할 수 있게끔, 내용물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이 점이 제가 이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그라나이트기어 다른 배낭은 roll top이 많은데 왜 이 배낭은 roll top을 안 했을까 싶기도 해요. 이렇게 이중으로 버클을 결합하기로 했으면 차라리 이것도 roll top으로 하면 roll top으로 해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버클을 내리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버클을 roll top으로 해갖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고 뒤쪽으로 접고 그러면 훨씬 깔끔하게 배낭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수통, 호스 수통이 나올 수 있게끔 공간이 있고, 그리고 배낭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이게 말씀드렸듯이 이 로빅 100데니아 원단이 얇으면서 코팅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원단이고, 그리고 배낭 안에는 특별한 장치가 없고 수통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 하나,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라나이트기어 이 배낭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배낭은 초경량 배낭으로 넘어가기 바로 전 단계의 배낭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내가 초경량 배낭을 메고 싶은데 아직까지 이 중량을 좀 져야 되겠다 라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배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낭 자체가 군더더기가 없고 깔끔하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크지 않고 60리터 배낭에 여러 가지 다 넣을 수 있고, 저는 침낭, 텐트, 부모복, 부식, 카메라 렌즈, 기타 등등 이렇게 해갖고 60리터 배낭에다 넣습니다. 요 양쪽에 이제 물 1리터씩 하면 2리터, 그렇게 되면 이 안에 다 들어가고도 남거든요. 오늘은 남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제품이 있으면 한번 써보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